들으시나요?
안녕하세요.
신어도 편안한
8가지 박수 치고 우리 건강하게 삽시다.
근육통 완화에 도움을 주는
여러분 사랑해요.
슈올즈입니다.
혈액순환, 손발 저림, 신경통 이렇게 좋아요. 치매 예방, 어지럼증, 두통 손꼽았어요. 내장 기능 강화, 당뇨 합병증 예방, 하복부 강화, 냉증, 비뇨기 질환, 두통 예방, 관절 및 하복부 강화, 심장 기관지, 심장 및 기관지 질환 예방, 어깨 근육 피로 회복, 견기통 예방, 관계통 예방, 똥 노화 방지, 디스크 질환 치료 이렇게 좋아요. 손등 노화 방지, 디스크 질환 치료 이렇게 8박스 치면서 우리 건강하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이거 순서를 못 올리니까요. 이렇게 노래를 해도 참 좋아요. 어디 가서든지 자기가 하고 싶으면 하면 8박스 치면은 건강에 아주 좋으니까 하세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긋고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돛대고 다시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이렇게 노래를 불러도 좋지요. 예? 재밌고 우리 많이 이거 치고서 건강하게 오래 삽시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노래해 드릴게요. 율동해 드릴게요. 꽃동네 새동네 나의 옛 고향, 바람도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향 보듯 춤추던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짠, 짠, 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많이 박수치고 많이 웃고 아주 좋게 아주 힘있고 건강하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짠!